자유형 연습할 때 아무 생각 없이 하면 위험합니다. 이 자세가 왜 필요하고 나는 어떻게 하는지 반드시 알아야 되겠죠. 첫째, 자세와 기술의 정확성 확보. 수영은 잘못된 자세로 반복할 경우 나쁜 습관이 그대로 몸에 배게 되는 운동입니다. 팔 젓는 위치, 킥 타이밍 등 틀려도 수없이 반복하면 교정하기가 힘들어집니다. 내 팔이 펴졌는가? 호흡 타이밍은 좋은가? 생각하면서 움직인다면 자세와 움직임을 끊임없이 점검하고 개선 가능해집니다. 둘째, 수영 감각 향상. 수영은 물이라는 불안정한 위치 위에서 이루어지는 운동이라 어렵고 힘이 듭니다. 그래서 수영 감각을 기르기 위해 단순히 시간만 쓴다면 효율 가치는 떨어지게 되겠죠. 자신의 동작과 결과를 연결 지으려는 의식적인 사고를 가져야 성장 속도는 빨라집니다. 셋째, 주의 집중력 향상. 수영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운동이지만 동시에 고립된 상태에서 불안감과 답답함은 커지게 됩니다. 만약 생각하면서 수영할 경우 자기 내면에 집중하게 되어 몰입 상태에 도달하는데요. 몰입 상태 연습은 수영이 끝나도 자신의 자세에 끊임없이 생각하고 연구가 가능해집니다.